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5월 4일 저녁 미국 유타주 드레이퍼에서 보내드리는 해피 코리아는 유타 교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전 세계에 걸치는 우리 가족 여러분, 친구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어제 첫 먹방이 나갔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 전화가 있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첫 먹방치고는 성공이라는 격려가 있었습니다. 보통 먹는 방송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대의 카메라 그리고 조명 이런 장비도 필요하고 인력도 많이 동원된다고 했는데 제가 혼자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시고 어떤 분은 구멍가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보스턴에 계시는 어느 시청자께서는 요즘 많은 사람들이 대형마트에 익숙해져 있어서 깨끗하게 진열돼 있고 물건들이 많이 있고 화려하고 이런 데 익숙해 있어서 아마 구멍가게를 잘 모르는 분이 계시지만도 실은 구멍가게야말로 가장 인간미가 넘치는 그런 가게가 아닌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해피타 코리아는 구멍가게 수준입니다. 그리고 인간미가 넘치는 방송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해피타 코리아 방송도 이 자리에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노력해서 가을쯤이면은 아마 구멍가게 수준은 벗어나서 슈퍼마켓 정도까지는 아마 가리라 생각합니다. 어제 제가 족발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 계신 분은 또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장충 족발에 가면 할머니 족발도 있고, 그리고 제가 아마 새우에 찍어 먹는다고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새우 젓에 맞습니다. 새우 젓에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더 맛이 좋죠. 그리고 제가 아마 굉장히 허기진 상태로 먹는 모습을 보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종일 금식을 했기 때문에 허기가 졌습니다. 그리고 그 족발 먹고 힘이 난 적이 몰라도 오늘은요 평소보다 1km를 더 달려서 무려 4km를 달리기를 아침에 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집에 계신 시간이 많은데 어떻게 시간을 보냈습니까? 서울에 있는 저의 한 후배는 재택근무 시간 동안에 틈을 내서 공부를 해서 무려 자격증을 5개나 취득했다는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집에 계신 동안 자격증 하나 도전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자격증 중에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구독을 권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유타주 정부에서 주는 자격증을 하나, 저는 원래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이게 만료가 돼서 갱신했습니다. 무엇입니까? 유타주 부주사 사무실에 주는 자격증입니다. 이것은 바로 공증인 자격증입니다. 공증 자격증인데 4년에 한 번씩 갱신해야 됩니다. 제가 미국에 오자마자 공부해서 자격증을 획득했고 그동안에 저 자격증을 갖고 여러 많은 교민들에게 봉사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러면요, 한국에서는 공증인이라고 하면은 상당히 자격 요건이 까다로운 것을 제가 알았습니다. 주로 판사, 변호사, 검사 등으로 법조계에 10년 이상 근무하신 분으로서 뭐 금고형이라든가 특별한 범죄 사실이 없어야 됩니다. 미국은 다릅니다. 그리고 각 주마다 비슷합니다만 유타주의 경우를 말씀드리자면은 아마 이 방송을 시청하신 분 대부분은 합니다. 첫째, 만 18살이 지나야 됩니다. 그리고 현재 유타주에 30일 이상 거주하고 있어야 됩니다. 해당되죠? 그 다음에 영주권 또는 시민권자여야 됩니다. 해당되죠? 그리고 영어를 읽고 쓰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웬만한 영어는 다 하지 않습니까? 가능합니다. 이런 자격을 갖추신 분은요, 충분히 신청할 수 있습니다. 유타주 부지사 사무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내용을 공부하셔가지고 바로 시험을 보시면 되는데요. 얼마 들지 않습니다. 자세한 것을 알고 싶으면요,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먹방 안내 번호나 제 전화번호는 똑같습니다. 801-793-0800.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801-793-0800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맘먹으면요, 2주 뒤에 5월 19일 되면은 여러분도 유타 공증인 자격증을 갖고 이웃에게 봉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의 공증인들은 돈을 좀 법니다. 그리고 공증을 여러분 하러 가게 되면은 공증료가 뭐 5만 원, 6만 원, 10만 원 아마 좀 될 겁니다. 그러나 유타주 공증료는 5불입니다. 그리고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돈 안 되는데 왜 하느냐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제 아내는 좀 싫어하지만 돈 안 된 일을 할 때 제일 보람 있고 기쁩니다. 제가 우리 신문을 발행하면서 몇 군데 신문 배달을 합니다. 그런데 시내에 있는 자동차 정비공장의 사장님은 항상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이고, 허 사장 사서 고생하네요. 맞습니다. 제가 제일 듣기 좋아하는 칭찬 중에 하나가 바로 사서 고생한다는 겁니다. 제가 갖고 있는 재능과 시간과 이 자그마한 것들을 나누어서 이웃이 기쁨을 느낀다면 그보다 더 행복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옛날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했죠. 배워서 남주나. 그렇습니다. 배워서 남줍니다. 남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공증인 자격증을 얻어서 이웃에 누가 도움이 필요하면은 바로 공증해 줄 수 있습니다. 유타에서는요, 여러분이 거래하는 은행에 가면 대부분 공증을 무료로 해줍니다. 그러나 그곳은 업무 시간에만 가야 되죠. 그러나 저는 공증을 밤 10시, 뭐 11시, 새벽에도 필요한 분이 계시면은 오시라고 해서 또는 제가 가기도 해서 공증을 해드립니다. 그만큼 제가 봉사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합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웹사이트는요, notary.utah.gov입니다. notary.utah.gov로 하시면 되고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문 얘기 좀 하겠습니다. 이번 오는 금요일 오후에는 우리 신문 5월호가 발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5월달은 가정의 달 특집으로 제가 꾸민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자녀에게, 또 부모님에게, 스승에게, 아내에게, 남편에게, 그 누구에게라도 좋습니다. 여러분, 그 사랑하는 마음, 존경하는 마음을 편지로 한번 적어보지 않겠습니까? 편지와 짧은 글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사진과 함께 보내주시면 제가 정성껏 신문에 아름답게 실어드리겠습니다. 원고 마감은 모레 5월 6일 수요일 정오까지입니다. 꼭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이미 여러 통의 편지가 들어와 있습니다. 함께 여러분이 보낸 편지와 함께 크게 특집을 만들고 싶습니다. 여러분, Project Protect 들어보셨죠? 제가 지난주도 말씀드렸는데요. 인터마운틴 병원과 유타대학교 의대 그리고 예수그리스도 후기성도교회가 공동으로 펴고 있는 마스크 500만 장 만들기 운동입니다. 일주일에 10,000명의 봉사자가 각각 100장을 만들고 그러면 100만 장이 만들어지죠. 5주간 500만 장을 만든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현재 유타주에서는 하루에 약 5만 장 정도의 마스크가 의료진들에서 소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더 그 수요는 한 7만 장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고 7주 정도 필요한 마스크를 한 500만 장으로 계산하고 지금 500만 장 마스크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는 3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3주차에 접어들면서 마스크 자원봉사자가 조금 부족하다고 합니다. 특히 리버턴 쪽에서 부족한데 리버턴 쪽에서 한 963명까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신청하시면은 내일 오후 2시까지 신청하시면은 바로 자격을 받으시고 DI에 가셔서 키트를 받아서 이제 마스크를 만드시면 됩니다. 유타 유명한 그 재즈 구단주 게일 밀러 씨도 마스크를 벌써 2,000여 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본인도 만들고 또 주변에 얘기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유타에서 2002년 동계올림픽 이후에 가장 큰 자원봉사 프로젝트, Project Protect, 마스크 500만 장 만들고 있는 게 바로 당신이 주인공이 되어 보시지 않겠습니까? 재봉틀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Project Protect 소식이었습니다. 유타주에서는요, 그 위험 정도를 적색에서 이제 주황색, 보통으로 그 수위를 낮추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법원에서도 재판을 미뤄왔는데 이제 재판을 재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유타주 듀란트 대법원장께서는 유타주에 있는 도시의 판사 3분, 그리고 지방의 시골의 판사 3분, 그리고 재심원의 판사 1명, 즉 총 7명으로 하여금 안전하게 재판을 진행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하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배심원이 참석하는 재판은 6월까지로 연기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유타 주정부에서 지난주 금요일에 게리 허버트 주지사께서 10명에서 20명까지 줄이고 이제 완화함에 따라서 이제 배심원이 참석하는 재판이 곧 열릴 전망입니다. 3월부터요, 유타주에서는 판사, 변호사, 법원 서기 등이 전부 다 재택근무를 해왔습니다. 그러면서도 대부분의 그 회의 그리고 재판을 온라인으로 많이 진행했다고 합니다. 4월 한 달 동안에요, 몇 건을 진행하면요, 무려 5,400건의 회의와 재판을 온라인으로 진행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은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소식입니다. 세상에는 그럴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오늘 오전에요, 복권에서 부모님의 승용차를 몰래 훔친 5살짜리 꼬마가 차를 몰고 캘리포니아에 간다고 집을 나섰다가 그 자동차 그 뭡니까, 브레이크를 자주 밟고 차선 변경이 뭔가 이상한 것을 목격한 경찰관이 옆에 차를 불 시작해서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에는 경찰관은 아마 음주운전이 아닐까 생각했는데 열고 보니까 5살짜리 꼬마가 운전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했는지는 지금 확인되고 있지 않지만도 경찰관은 단속을 하고 보니까 5살 꼬마인데 물어보니까 람보르기니 고급 승용차가 갖고 싶어서 캘리포니아로 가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어머니가 그 고급 승용차를 사주지 않으니까 아마 이 아들이 그렇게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경찰에 의하면은 이 꼬마는 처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전에도 한번 또 부모님 차를 몰고 그렇게 길에 나선 적이 있었는 것 같은데, 근데요, 수중에는 돈이 3불밖에 없었답니다. 3불이면은 아무리 지금 기름값이 내렸다 할지라도 얼마 못 갈 텐데 말이죠. 그리고 심리도 못 가서 잡혔네요. 2마일도 채 못 가서 경찰관에 잡혔다고 하니까. 아무튼 내일 어린이날 두고 이 어린이들 어떻게 생각해야 할죠. 용감한 어린이, 꿈 많은 어린이. 유타에 거주하는 미국 프로골프 선수 밥 베틀러 씨가 지난 4월 28일 향년 80세로 별세하셨다는 소식입니다. 이분은요, 몬태나주 출신인데 위버대학교에서 경찰 행정학을 공부하시고 졸업 후에는 고속도로 순찰 때 큰 대형 오토바이 있잖아요. 할리 데이비슨 같은 걸 몰고 하는 경찰관 일을 좀 하다가 28세 때 골프에 입문해서 70년대, 80년대, 90년대 유타에서 제일 가는 골프 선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니어 PGA에서도 상당한 실력을 발휘했고요. 은퇴 후에는 베어 레이크에 부인과 함께 집을 짓고 살면서 베어 레이크 웨스트 골프장에서 프로 선수로 일을 해왔다고 합니다. 오늘 오후 1시 30분 현재 유타주의 누적 검사자 수는요, 12만 661명입니다. 그리고 확진자는 5,317명이고 입원 환자는 441명입니다. 다행히 사망자는 더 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50명 그대로입니다. 이대로 바이러스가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물러가라! 코리아 유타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